그런 날이 있다. 단골집에 가고 싶지 않은 날. 안 신던 신발을 꺼내든 날. 매일 가던 길이 아닌 길로 돌아가고 싶은 날. 자신도 알 수 없는 이런 고약함 때문에 오늘도 혼술을 하러 간다. 비온 뒤에 하늘이 죽인다. 이런 날은 비온 뒤에 달이라는 사케를 마신다. 여기에 잘 숙성된 사시미 한 접시면 더 바랄 건 없다. 세상 사는 것도 순서가 있듯이 사시미를 먹는 방법에도 순서는 있다. 차가운 것부터 시작해서 뜨거운 것으로, 담백한 것으로 시작해서 점점 기름진 것으로, 흰살에서 붉은 살 순으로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냥 먹고 싶은 것부터 먹는 게 제일 맛있다는 것이다. 드디어 이 집의 메인인 고등어 샌드위치가 나왔다. 일명 사바산도. 잘 구워진 빵과 심해가 잘 된 고등어 사이에 맛있는 감자 사라다가 중심을 잡고 있다. 더 이상 바랄 건 없지만 메뉴를 보다가 사바 미소니를 발견했다. 달달한 미소에 졸인 고등어를 토스트와 먹다니, 이건 위험한 음식이다. 그래서 오늘도 라스트 피니시다.